자, 거속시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 거속시는 말했듯이 일 차 방정식 문제가 이 학년 때 일 차 방정식이 일 차 부등식이라든지 연립 일 차 방정식에 활용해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문제이기 때문에 거속시는 꼭 확인하시고 유형들을 연습을 합니다. 자, 소민이가 등산을 하는데 올라갈 때는 시속 이 킬로미터로 걸어가고 내려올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속력이 바뀌었어. 지금 속력이 처음엔 이 킬로미터였는데 삼 킬로미터로 걸었더니 총 다섯 시간이 걸렸대. 그럼 문제에서 있는 단서를 가지고 뭐를 표를 만들어 보면 조금 정리가 쉬워. 그래서 올라갈 때 거속시를 계산을 해서 표를 한번 만들어 볼 거야. 올라갈 때 x 킬로, 내가 지금 등산로의 길이를 몰라. 모르니까 등산로 길이를 구하려고 하기 때문에 등산로 길이를 x라고 했고, 이 x 올라갈 때 x의 거리만큼을 시속 이 킬로미터로 올라갔고 내려올 때 같은, 같은 길로 내려왔잖아. 같은 길로 내려왔기 때문에 또 내려올 때도 x만큼 내려왔는데 얼마, 시속 삼 킬로미터로 내려왔어. 그럼 내가 모르는 건 지금 시간이란 말이야. 시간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 거속시가 나오면 뭐를 그려봅니다. 거속시를 그려봅니다. 자, 그러면 시간을 내가 시간을 구할 거기 때문에 시간을 가려. 그러면 몇 분의 몇을 구해야 돼? 속력분의 거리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야. 밑에 속력, 위에 거리 분수로 쓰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밑에 속력, 속력이 얼마야? 시속 이 킬로미터이고 그때 거리가 x야. 속력분의 거리 이 킬로미터분의 시속분의 그 다음 x. 그 다음 내려올 때도 마찬가지 속력분의 속력이 얼마야? 삼 킬로미터분의 x란 말이야. 그러면 올라갈 때 시간은 이분의 x가 걸렸고 내려올 때도 삼분의 x가 걸렸어. 그래서 나는 총 얼마가 걸린 거야? 다섯 시간이 걸린 거야. 총 다섯 시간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의 거리 방정식을 세워볼게. 올라갈 때 이분의 x 더하기 내려올 때 삼분의 x를 내서 총 얼마가 걸렸다는 얘기야? 다섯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야. 그럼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양변에 누굴 곱해야 돼? 분수를 없애야 되기 때문에 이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누굴 곱하자? 육을 곱하자. 여기도 육, 여기도 육, 여기도 육을 곱합시다. 약분 약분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 삼하고 x를 곱하면 삼 엑스 더하기 삼 일은 삼, 삼 이 육 곱하면 이 엑스가 육, 오, 삼십이 됐습니다. 삼 엑스하고 이 엑스를 더하니까 얼마가 됐어? 오 엑스가 됐고 오 엑스가 삼십이기 때문에 양변을 오로 나누면 약분약분하고 x밖에 안 남았고 약분약분 오, 육, 삼십, x가 얼마야? 육이야. 그러면 등산로의 길이는 둘 다 x만큼, x 킬로미터만큼이었으니까 얼마야? 육 킬로미터다 라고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똑같은 문제 유형 한번 반복해서 풀어봅시다. 민주가 집에서 공원까지 가는데 갈 때는 시속 삼 킬로미터로 걷고 올 때는 시속 육 킬로미터로 뛰었더니, 자, 그러면 갈 때 어떻게 했어? 시속 삼 킬로미터로 갔어. 똑같은 길을 왔는데 올 때 시속 육 킬로미터로 왔단 말이야. 속력이 변했어. 그랬을 때 총 몇 시간이 걸렸대? 세 시간이 걸렸대. 그러면 시간. 그럼 시간 또 마찬가지. 거속시인데 나는 시간을 모르기 때문에 속력분의 뭐를 구해야 돼? 거리를 구해야겠네. 속력분의 거리를 써줄 거야. 삼분의 x. 올 때도 육분의 x. 그랬는데 두 개 총 얼마 걸렸다? 총 거리, 총 시간이기 때문에 이하고 얘를 더하면 누가 되겠다? 세 시간이 되겠다. 일차 방정식. 그래서 양변에 육을 곱해서 계산은 한번 해보세요. 이거 계산 자체가 뭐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시간을 좀 절약합시다. 얘를 한번 풀어보시고 십구. 자, 십구 번. 두 지점 에이비 사이의 거리가 오 킬로미터야. 그러면 약간 이렇게 잠깐 돌릴게. 오 킬로미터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가 얼마다? 오 킬로미터이다. 그런데 여기가 A고 여기가 B야. 오 킬로미터인데 보이니? 자, A 지점에서 출발해서 B 지점까지 가는데 처음에는 얼마로 가다가 시속 얼마로 가다가 사 킬로미터로 가, 시속, 그러니까 속력을 알고 있어. 사 킬로미터 가다가 변화, 변화시켰어. 얼마로? 남은 거리는 시속 얼마로 갔대? 이 킬로미터로 갔다는 얘기야. 그랬더니 총 두 시간이 걸렸대. 앞에 산 것처럼 그럼 시간을 구해서 총 얘네들이 더해서 두 시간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런데 총 시속 X로 간 거리를 구하려고 할 때 나는 시속 X로 간 거리를 구하, 시속 누구로? 어, 시속 이 킬로미터로 간 거리를 구하고 싶대. 이 킬로미터는 여기에 구간이잖아. 이 구간만 구하고 싶기 때문에 이 구간 내가 모르는 걸 뭐로 할 거야? X라고 할 거지. 그래서 여기 있는 걸 X라고 했어. 그러면 여기 길이가 X이기 때문에 자, 이만큼의 길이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총 오 킬로미터에서 X만큼을, X만큼을 어떻게 한 거리가 여기겠네? 난 이만큼 전체가 오인데 X만큼 어떻게 해야 이만큼이 나오겠지. 자, 그럼 내가 시속 이 킬로미터까지를 모르니까 X라고 했어. 그러면 시속 사 킬로미터 구간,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간 이 구간은 전체 오에서 X를 어떻게 해야 돼? 빼야 되겠지? 그래서 오 빼기 X만큼. 그래서 시속 여기가 일 킬로미터면 여기는 일 킬로미터를 뺀 총 오 킬로미터가 돼야 되는 거니까 일 킬로미터를 뺀 사 킬로미터를 가야 되고 여기가 만약에 이 킬로미터야. 그러면 이 킬로미터를 뺀 삼 킬로미터를 가야 두 개 더해서 총 거리가 오 킬로미터가 될 거니까 총 오에서 X만큼의 거리를 뺍니다. 자, 그랬을 때 시간은, 시간은 어떻게 구해? 또 한번 거속 시이기 때문에 시간을 몰라. 그럼 속력분의 뭐를 구해야 돼? 거리를 구해야 되겠네. 자, 속력이 얼마였어? 자, 속력이 여기는 사 킬로미터였기 때문에 사분의 오 마이너스 x입니다. 그대로 왜 거리가 이거 통째로였으니까 얘는 시간은 이 킬로미터였는데 거리가 x였기 때문에 이분의 x였습니다. 그러면 총 방정식을 세우세요. 그러면 내가 지금 시간이 요만큼 가고 이만큼 가가지고 총 몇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야? 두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니까 이 시간과 이 시간을 더해서 총 두 시간이 걸렸다고 하면 풀면 될 것 같아. 그러면 방정식을 세워봅시다. 사와 오, 사분의 오엑스, 오 빼기 x 더하기 이분의 x를 했더니 누가 됐대? 이가 됐대. 그럼 내가 뭐를 없애야 되니까 양변에 음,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곱하기 사를 합시다. 여기도 곱하기 사, 곱하기 사를 합시다. 그럼 약분 약분 돼서 얘가 그대로 남아있네. 오 마이너스 x. 약분 약분 하니까 오, 이는 이, 이는 사, 이하고 x 곱해야 되겠지? 그래서 더하기 이엑스는 팔이 됐대. 이, 사, 팔. 그럼 나는 여기를 계산을 했더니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플러스 x가 됐을 거고, 자, 오를 어떻게 해야 돼? 이쪽으로 보내야 되겠지. 팔하고 오를 더하면 누가 되겠다? 십삼이 되겠다. 그러면 나는 누구를 구해야 돼? x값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이상한데? 아, 여기서. 어, 왜 자꾸 자, 여기에서 팔을, 오를 양변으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오를 이쪽 위에 이항을 하면 뭐가 됐다? 마이너스 오가 되고 약분하면 누가, 아, 계산하면 누가 돼? 삼이 되겠네. 그러므로 x가 누구다? 삼이다. 방정식을 푸시면 x는 삼이다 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시속 이 킬로미터로 간 거리를 구하래. 나는 지금 시속 이 킬로미터로 가는 거리를 모르기 때문에 x라고 했고 그 x값이 삼이기 때문에 몇 킬로미터겠어? 삼 킬로미터다 라고 푸시면 됩니다. 자, 동일한 문제 한번 해봅시다. 민지가 집에서 도서관을 가는데 절반까지는, 절반까지 자전거로 얼마를 갔대? 분속 백 킬로미터로 가고, 이거 속력이야. 분속. 나머지 절반은 분속 육십 미터로 걸어서 총 얼마가 걸렸대? 이십사 분이 걸렸대. 그러면 절반하고 절반을 갔으니까 얼마이다? X하고 X를 갔으니까 이만큼 이만큼이고 거리가 속력은 분속 이거야. 자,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위에랑 동일하지. 그럼 백분의 X일 거고 여기는 육십분의 X일 거야. 그래서 총 두 개를 더했더니 여기는 분속이기 때문에 여기가 총 시간이 분이야. 확인. 나중에는 뭐 또 해야 되니까 시간 변환까지 해야 되니까 그럼 얘가 백분의 X 더하기 육십분의 X 했더니 총 몇 분이 걸렸대? 이십사 분이 걸렸대. 양변에 최소 공배수인 누구를 곱해야 돼?
십하고 육십이니까 백하고 육십이니까 십, 십, 육, 이, 이, 육, 십이, 이, 오, 십에서 육백을 곱해야 되겠구나. 그럼 여기다 육백 곱하고 여기도 육백 곱하고 여기도 육백 곱하면 어, 굉장히 어때지네? 커지겠네. <laughs> 자, 그렇게 나누면 얘하고 얘가 나누면 얼마야? 육 엑스 더하기 얘하고 얘를 없애면 십 엑스. 그 다음 는 했더니 여기가 엄청나겠는데 육백 했다고 뺐더니 음, 육, 사, 이십사. 그 다음에 육, 사, 이십사. 육, 이, 십이, 백사십사, 하나, 둘이 되는구나. 자, 얘네 둘이 더하면 얼마야? 십육 엑스는 백사십사 땡땡이니까 얘를 x값을 구하기 위해서 뭘로 해줘야 돼? 십육으로 나눠줘야겠네. 그럼 십육으로 나눠줍시다. 그러면 여기가 십육, 여기가 십육, 팔, 일, 팔, 이, 십육, 팔, 일은 팔, 육십사, 팔, 팔에 육십사니까 이거 나눠서 구백이 되는구나. 그래서 계산했더니 보이니? x값이 얼마가 됐어? 구백이 됐어. 그래서 봐. 그러므로 x가 구백이다 해서 답을 x를 구백, 아 구백 미터구나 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문제에서 말하는 것을 꼭 확인해야 돼. 그래서 민지에서, 민지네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지금 여기서부터 절반까지만 구백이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절반까지가 구백이야. 그럼 내가 내 민지네 집에서 도서관까지의 총 거리는 얼마가 돼야 돼? 구백하고 구백을 더한 천팔백이 돼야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구백 더하기 구백이므로 총 얼마가 돼야 된다? 천팔백 미터가 돼야 된다. 그래서 x가 구백이니까 x를 쓰면 안 돼. 그래서 계산하시면 얼마가 돼야 된다? 천팔백 미터가 돼야 된다. 라고 푸시면 됩니다. 뒤에 문제. 자, 뒤에도 프린트가 너무나 막 급하게 돼가지고 자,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음. 자, 문제 자체는 지금 선생님이 없기 때문에 문제 있는 것만 할게. 자, 얘는 공항을 간다고 했나? 그치. 공항을 가는데 공항을 왕복할 거야. 갈 때는 X만큼 갔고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오 킬로미터 짧은 길을 갔대. 자, 갈 때 X만큼 내가 모르니까 갈 때를 X라고 했는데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오 킬로미터 짧은 길이야. 그럼 더 해야 돼, 빼야 돼? 더 빨리 왔다는 얘기니까 빼야 되겠지. 그래서 X에서 오를 뺀 거리만큼만 왔다는 얘기야. 자, 갈 때는 속력이 시속 육십 킬로미터였고 올 때는 시속 구십 킬로미터로 왔단 말이야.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육십분의 X라고 구해줘야 되고 얘는 구십분의 마찬가지 엑스 마이너스 오로 구해주셔야 됩니다. 방정식을 세우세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총 더해서 시간이 얼마 걸렸다? 총 두 시간 사십 분이야. 그런데 두 시간 사십 분을 쓰려고 했더니 자, 확인. 이런 문제가 진짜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얘 시속이고 시속이기 때문에 속력이 시속이니까 얘를 뭘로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 그럼 시간으로 바꿔줘야 되면 분을 쓰면 안 되겠지? 그래서 이와 일, 한 시간은 몇 분이야? 아이쿠야, 안 보이네. 한 시간은 몇 분이야? 육십 분이지? 육십 분에 사십 분이다. 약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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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분 해주시, 하면 이, 삼이니까 이와 삼분의 이 시간이라고 꼭 바꿔줘야 돼. 왜냐면 속력은 못 바꿔. 시속이면 시속으로 바꾸는 거고 분속이면 나중에 분속으로 응용문제 좀 있겠지만 여기에서는 지금 시속이니까 분을 뭘로 바꿔줬다? 시간으로 바꿔줬다. 방정식을 세워봅시다. 그럼 여기 또 시간도 돼 있네. 방정식을 세워보면 총 여기 갈 때의 시간과 돌아올 때의 시간을 걸려서 총 이만큼 시간이 걸렸다는 얘기니까 시간을 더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육십 분의 x 더하기 구십 분의 엑스 마이너스 오만큼 갔더니 총 얼마가 됐다? 이, 삼은 육, 삼분의 팔이 됐겠네. 그럼 양변에 누굴 곱해야 돼? 육십하고 구십하고 백팔십을 곱해야 되는구나. 그럼 양변 최소공배수 누굴 곱할까? 백팔십을 다 곱해서 없애봅니다. 누구를? 음, 분모를 없애본다. 일, 삼이고 백팔십 곱하니까 이가 되니까 전체 여기에 이를 곱해줘야 돼. 그 다음 곱하기 백팔십, 사, 팔, 삼, 일은 사, 삼, 육, 십팔이네. 자, 그러면 여기다 풀을게. 그러면 얘네 둘이 약분됐으니까 얼마? 삼 엑스. 그 다음 얘가 이가 얘게 약분돼서 이가 남아있었는데 앞으로 괄호 앞으로 보냈어. 그럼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오, 십이 됐을 거고 삼하고 약분하고 육십인데 육, 팔에 사십팔. 그러면 얘를 계산하니까 오 엑스가 됐고 상수는 오른쪽으로 보내줘야 돼. 가게 되면 뭐가 돼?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플러스 십이 돼서 엄마야 플러스 십이 돼서 사백구십이 됐어. 이걸 양변 누구로 나눠야 돼? 오로 나눠줘야 돼. 그러면 그러므로 x는 오, 구, 사십오 빼면 팔, 오, 팔에 사십이구나. 그래서 x값이 얼마야? 구십팔이야. 자, 그래서 이 답을 구십팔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확인 꼭 해야 되지. 민준이가 공학을 왕복할 때 이동한 거리를 구하래. 나는 지금 갈 때만 x를 구했단 말이야. 내가 구한 가 방정식을 푸시오. x가 구십팔이야. 그런데 여기 구십팔을 여기 답으로 쓰면 안 돼. 왜냐하면 갈 때만 구십팔로 갔거든. 그럼 올 때는 그거보다 더 짧은, 갈 때는 왕복이니까 갈 때도 있고 올 때도 있는데 구십팔 킬로미터 나갔어. 어, 되게 멀리 갔네. 그 다음 올 때. 올 때는 구십팔에서 오 킬로미터 짧은 거리 갔으니까 구십팔에서 오를 뺀 구십 누구 간 거야? 삼이 됐네. 구십삼 킬로미터를 갔어. 총 왕복할 때 이동한 거리 갔다가 왔다가 한 거리는 구십팔하고 구십삼을 어떻게 된, 해야 돼? 더해야 되겠지? 총 왕복할 때 이동한 거리는 구십팔 더하기 구십삼이므로 구, 이, 십팔, 백구십일 킬로미터가 되겠네. 그래서 확인 꼭 X가 나왔다고 해서 그게 꼭 X 답이 아니야. 그래서 답을 확인을 꼭 해주시는 걸 어, 필요합니다. 그래야 틀린 답을 쓰지 않을 거니까. 자, 그 다음 지호가 공원 에이비 지점에서 A 지점에서 출발해서 지점 에이비를 왕복을 하는데 이번에도 왕복을 합니다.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 때는 자, A하고 B가 있는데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갈 때는 얼마 간다? 분속 백 미터로, 얘는 시속이었는데 위에는 얘는 분속이네. 그럼 분속 얼마로 간다는 거야? 분속 백 미터로 뛰어가고 B 지점에서 A 지점으로 돌아올 때는 갈 때보다 오백 미터 더 먼 길을 갔대. 자, 그럼 여기를 간 길을 내가 지금 A에서 B를 갈 때, A에서 B 지점으로 갈 때 이동한 거리를 구하래. 이동한 거리를 모르잖아. A에서 B로 갈 때 이동한 거리를 모르지. 얘를 뭘로 둬야 돼? X로 놔야 돼. 그치? 이건 속력이고 이건 거리야. X로 뒀어. 그럼 다시 돌아올 때는 얼마큼? 오백 미터가 더 먼 길을 오기 때문에 원래 왔던 X에서 오백을 어떻게 해줘야 돼? 더 해줘야 되겠다. 그치? 그 먼 길을 분속 얼마로 왔대? 속력은 얼마였어? 분속 오십 미터로 돌아왔다는 거야. 그래서 모두 시간이 얼마가 걸렸다? 이십팔 분이 걸렸다. 또 시간을 총 더해서 이거 시간 더하기 이거 시간을 하면 이십팔이 된다라고 하면 되겠네. 이십팔 분이 된다라고 하면 돼. 이거 분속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이 표에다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갈 때의 거리가 X였어. X였지? 올 때의 거리는 그것보다 오백이 멀었기 때문에 X 플러스 오백이 됐고, 갈 때는 분속 백으로 갔고 올 때는 분속 오십으로 왔어. 자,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이니까 백분의 X가 됐을 거고, 속력분의 거리니까 오십분의 X 플러스 오백이 됐을 거야. 그래서 왔다 갔다 했더니 모두 몇 분이 걸렸다? 분속이니까 분으로 쓰셔도 됩니다. 그래서 총 이십팔 분이 걸렸다 라고 푸시면 돼. 그러면 양변에 누굴 곱해야 돼? 지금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백을 곱해야 되겠네. 여기 백을 곱해서 없애주고, 여기는 백을 곱했더니 이가 남아서 양변에 한번 이렇게 더해줘야 돼. 그래서 얘네들이 더했더니 누가 됐다? 이십팔이 됐다. 여기도 뭘로 곱해줘야 돼? 백을 꼭 잊지 말고 곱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얘네 둘이 약분했기 때문에 누구밖에 안 남았어? X밖에 안 남았어. X 그 다음 더하기 약분했는데 이가 있었고 이거 괄호가 있으니까 괄호를 가면서 한번 풀어봅시다. 이엑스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 오, 십, 하나, 둘, 천이 됐어. 이하고 오백 곱하니까 이걸 했더니 이천이십팔 분에다가 곱하기 백을 한 이천팔백이 됐어. 자, 그러면 얘는 오른쪽으로 보내주고 이거부터 계산하면 삼 엑스가 누가 됐다? 얘 편 빼야 되니까 음, 천팔백이 됐네. 양변을 삼으로 나눠주면 그러므로 약분 약분해서 x밖에 안 남았고 약분 약분하면 삼, 육, 십팔 얼마가 되네? 육백이 됐습니다. 그러면 A 지점에서 B 지점 갈 때 이동한 거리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x 나온 값 우리 뭐라고 써주면 됩니다. 육백 미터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답은 누구였다? 육백 미터였다. 확인.
자, 그 다음 위에 문제는 없지만 문제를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자전거를 타고 갈 때 얘가 누군지도 모르겠어. 지금 문제가 없어가지고. 자전거를 타고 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갔더니 얼마큼? 자전거를 타고 갈 때 거리 몰라. 근데 얼마큼 걸어간지 모르겠는데 자전거로 타고 갔더니 X만큼 가고 걸어갈 자전거를 타고 갈 때 X만큼 갔고 다시 걸어오는 게 X만큼 걸어왔어. 그런데 두 개 자전거를 타고 갈 때 얼마 더 빨리 도착했대? 똑같은 길 X만큼을 갈 때 얘는 얼마큼 갔다는 거야. 음, 삼십오 분이 빨리 도착했대. 자, 그러면 우선 갈 때는 거리가 X이고 걸어 걸어갈 때, 자전거를 타고 갈 때도 X이고 걸어갈 때도 X인데 똑같은 거리인데, 자, 자거, 자전거를 타고 갔을 때는 더 빨리 갔겠지. 시속이 십팔 킬로미터였고, 자, 걸어갈 때 늦게 가잖아. 더 늦으니까 시속 사 킬로미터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니까 십팔 분의 X였을 거고, 속력분의 거리니까 사에서 X였을 거야. 근데 우리 앞에까지만 하, 하더라도 시간은 어때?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총 시간이 몇 시간이다 라고 나왔단 말이야. 근데 얘는 그렇게 나온 게 아니라 자전거를 타고 가는 게 걸어갈 때보다 삼십팔 분이 빨리 도착한대. 자, 그럼 얘는 잘 생각해봐. 방정식을 세워야 되는데 내가 지금 음, 영등중, 영등중이 있다고 하자. 영등중이 있는데 영등중까지 걸어갈 거야. 그런데 첫 번째 걸어갈 때는 얼, 얼마, 처음에 걸어갔을 때는 얼마 걸어갔냐? 원래 거리가 삼십 분이 걸렸어. 영등중까지 가는데. 근데 아빠가 태워주신 거야. 그래서 얼마큼 빨리 갔어? 십 분. 그래서 십 분 만에 도착을 하게 됐어. 십 분 만에 도착을 했어. 즉 얼마가 빨리 간 거야? 이십 분이 빨리 간 거지. 어떻게 알았을까? 이십 분이 내가 아빠가 차를 타줘, 차를 태워줬기 때문에 이십 분이 빨리 갔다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됐어? 내가 늦게 갔을 때의 시간에서 빨리 갔을 때의 시간을 어떻게 해야 돼? 빼게 되면 늦은 시간, 더 많이 걸린 시간에서 빨리 간 시간을 빼게 되면 차이인 시간이 나오는 거잖아. 그럼 얘 봐봐. 똑같은 문제에서 늦게 간 게 누구야? 걸어갈 때야. 걸어갈 때가 시속이 훨씬 늦지. 늦은 시간에서 빠른 시간을 빼주면, 즉 삼십 분에서 이십 분을 빼주면 이십, 아, 삼십 분에서 십 분을 빼주면 이십 분 빨리 간 걸 알 수 있잖아. 그러면 이 늦게 간 거에서 빨리 간 걸 빼면 얼마 빨리 갔다고? 삼십팔 분 빨리 간 걸 알 수 있겠네. 그러면 방정식을 한번 세워봅시다. 늦게 간 거에서, 즉 늦게 간 게 시간이 더 많이 걸렸을 테니까 얘가 삼십 분 걸렸겠지. 삼십 분에서 빨리 간 거의 시간, 자전거를 타고 간 십팔 분의 X 시간을 뺐더니 총 얼마가 걸렸어? 삼십오 분이어서 여기다 삼십오 분이라고 쓰고 싶어. 그런데 삼십오 분이라고 쓰려고 했더니 여기가 시속이고 시속이야. 그럼 분을 쓰면 돼? 안 돼? 안 되겠지. 분을 뭘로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 돼. 자, 삼십오 분은 육십 분의 삼십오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시속인 거 꼭 확인하시고, 그래서 시속 분속이 중요해. 쓸 때도 꼭 속력 쓸 때 십팔, 사 이렇게 숫자만 쓰면 안 되고 시속 분속을 써야 실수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를 뭐를 해줘야겠네. 약분을 먼저 해볼까? 오, 칠에 삼십오, 오, 일은 오, 이, 십이. 그러면 사하고 십팔하고 십이를 없애야 되니까 최소 공배수를 구해봅시다. 사, 사, 일은 사, 사, 삼십이, 사가 안 되네. 십팔, 삼으로 나눠봅시다. 삼, 육, 십팔, 삼, 일은 삼, 일. 그래서 사, 삼, 십이, 육, 육, 칠이 칠십이구나. 그래서 양변에 다 뭐를 곱해보면 되겠다. 칠십이를 곱해보면 되겠네. 여기다 이제 풀어볼게. 사분의 x 빼기 십팔분의 x를 했더니 십이분의 칠이 됐고, 자, 이거에서 똑같이 <clears throat> x인데 분모를 없애기 위해서 양변에 누굴 곱하자? 최소 공배수는 칠십이를 곱합시다. 칠십이를 곱하고 얘도 칠십이를 곱합니다. 약분 약분하면 사, 일은 사, 사, 팔에 삼십이. 그래서 십팔 엑스가 됐고, 얘 약분 약분 했더니 팔이 몇 번 들어가? 육, 육, 음, 몇 번 들어가? 팔, 사. 팔, 사, 삼십이. 그래서 얘 사니까 더하기, 아, 빼기구나. 빼기, 빼기, 빼기 사 엑스를 했더니 얘 약분되면 얼마야? 육이네. 육, 칠에 사십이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양변에다 최소공배수를 곱해서 분모를 없애주고 계산을 했더니 이렇게 됐네. 그럼 십팔에서 사를 빼면 누가 나와? 십사 엑스가 됐고 이게 사십이야. 양변을 누구로 나눠야 돼? 십사로 나눠야겠네. 약분하고 약분하면 x밖에 안 남았고 계산하시면 삼이 됐겠네. 그래서 x가 뭐야? 삼이야. 음, 그래서 x가 삼이라는 것은 내가 지금 갈 때, 걸어갈 때 똑같은 거리를 구하는 거지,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가 그래서 x였어. 방정식을 풀어야겠네. 이거 하면 x가 삼이었고 집에서 학교까지의 거리는 몇 킬로미터였다? 삼 킬로미터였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문제. 서점에서 은영이네 집까지 가는데 자전거를 타고 시속 똑같은 문제 이십으로 속력을 가면 자전거, 자동차를 타고 음? 자전거를 타고 시속 이십 킬로미터 속력으로 가면, 자전거를 타고 갔더니 자동차를 타고 시속 오십 킬로미터 속력으로 가는 것보다 이번에는 이십칠 분이 어떻게 간대? 늦게 간대. 아이쿠야, 늦게 간대. 늦게 가는 것도 마찬가지야. 늦게 가니까 얘는 빨리 가서 기다렸잖아. 그러니까 늦게 갔으니까 얘도 어떻게 하면 돼? 집까지의 두 개의 시간을 먼저 구해보시고, 자전거를 타고 갈 때 X였고 똑같은 길을 갈 거기 때문에 자동차를 갈, 타고 갈 때 X였어. 그 은영이네 집까지의 거리, 서점에서 은영이의 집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싶어. 그 모르니까 X라고 놨어. 자, 그럼 시간은 시간, 시속분의 이십 분의 속력분의 거리니까 X일 거고, 얘는 자동차를 타고 갈 때 오십 분의 얼마일 거야? X일 거야. 그런데 이십 분으로 가면 속력으로 가는 것보다 어떻게 한다? 더 오래 걸리는 거잖아. 그래서 자, 이십칠 분 오래 걸리는 거니까 누구에서? 느린 거에서 얘도 마찬가지로 빠른 것을 빼주면 남은 시간의 차이가 됩니다. 이십칠 분, 여기도 마찬가지 이십칠 분 빨리 갔다는 얘기는 얘가 이십칠 분 늦게 왔다는 얘기니까 위 문제랑 다를 게 없어. 왜? 이십칠 분은 시간의 무엇이기 때문에, 시간의 차이이기 때문에 느린 거에서 느린 시간에서 빠른 시간을 빼주시면 뭐가 됩니다? 시간의 차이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시간이 얘가 이십 분의 x니까 이십 분의 여기다 풀어볼게. 이십 분의 x에서 느린 거에서 얘 자전거가 더 느리겠지, 자동차보다. 빼기 오십 분의 x를 했더니 총 이십칠 분. 그래서 이십칠 분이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또 확인을 하려고 했더니 얘가 시속이고 얘가 시속인데 얘는 분이네. 얘를 뭘로 바꿔줘야 돼? 시간으로 바꿔줘야겠지. 그래서 육십 분의 이십칠 시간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됐어요. 약분을 해봅시다. 그럼 얘를 이제 약분을 누구로 할까요? 삼으로 합시다. 이십, 삼, 구, 이십칠. 그럼 이십하고 오니까 양변에 누굴 곱하면 돼? 백을 곱하면 되겠네. 양변에 얘도 백을 곱하고 얘도 백을 곱하고 얘도 백을 곱하고 풀어봅시다. 약분 약분하면 오엑스가 되고 약분 약분하면 빼기 이엑스가 되고 약분 약분하면 오가 남았는데 구, 오, 사십오가 되겠네. 자, 오엑스에서 이엑스를 빼니까 뭐가 됐어? 삼 엑스가 됐고 이게 사십오가 됐어. 양변을 누구로 나눠야 돼? 삼으로 나눠야겠네. 그러면 x값만 남고 약분 약분하니까 삼, 일, 삼, 삼, 오, 십오. 그래서 x가 누가 됐다? 십오가 됐다. 그래서 x값 확인. 어, x가 갈 때 올 때 같네. 어쨌든 서점에서 은영이 집까지 간 거리가 이때나 이때나 같은 거리이기 때문에 x값만 쓰면 되겠다. x가 십오이므로 나는 십오 킬로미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속시 문제 활용하는 문제 조금 더 연습을 더 해봅시다.